자, 이런 일들이 있으면 어때요? 쫄잖아, 그쵸? 그래서 복음을 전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바울 목사님은 어땠을까요?
죽었어요. 아니, 돌에 맞아 죽었잖아요.
지금 영상 예배가 녹화되고 있다는 것을 언제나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근데 이 바울 목사님은 끝까지 거기에 굴하지 않고 담대하게 또 복음을 전했죠. 그래서 그 뒤에 이어지는 것들이 삼 차 전도 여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에베소에 도착해서 삼 개월 동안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전했어요. 뭐 여러 기적들도 일어났지만 그 다른 면에는 또 어떤 면들이 있었어요? 바울 목사님을 어떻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또 반대로 어, 괴롭히는 사람들이 여전히 따라다녔죠. 자, 아무튼 그러면서 바울이 계속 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요. 자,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기적들을 행했는데 어떻게까지 기적이 일어났냐면, 자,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게 뭐예요?
손수건.
어, 손수건. 자, 손수건을 가지고 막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고 병아 나아라 이러면 실제로 어떻게 됐냐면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불어요.
네.
병이 떠나갔어요. 그리고 귀신아 떠나가라 명령하면 귀신들이 떠나가는 일들이 바울 목사님이 복음을 전할 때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유대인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이 바울처럼 막 따라했어요. 내가 바울이 믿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 그랬는데 어떻게 했을까요? 귀신 들린 사람이 막 바들바들 떨면서 귀신이 확 하고 나갔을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자, 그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은 어떻게 한 거예요? 바울을 그냥 어, 따라한 거예요.
따라한 거예요.
흉내만 낸 거죠. 그래서 막 그 안에 귀신들이 막 조롱했어요. 내가 바울은 아는데 너는 누구냐? 막 이러면서 막 그렇게 했죠. 자, 그런 일들이 사도행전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일어나는 거죠. 친구들, 바울 목사님이 계속 그토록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또 전했어요. 복음이 뭘까요? 복음, 좋은 소식, 복된 소식, 뭐 영어로는 good news, 헬라어로는 뭐 εὐαγγέλιον 이런 말을 쓰는데 우리 친구들한테 좋은 소식이 뭐예요?
게임한다는 거.
게임 시간 늘어나는 거 아주 큰 좋은 소식이죠. 그죠? 뭐 학교 가는 날수가 줄어들고 엄마가 학원을 하나 줄여주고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그렇죠? 엄마가 우리 친구들한테 야, 너 오늘 게임 하루에 다섯 시간 해. 너가 하고 싶은 거 열 시간 해. 이러면 우리 친구들 어떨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아, 머리 아파요?
갑자기 왜 저러나?
아, <laughs> 갑자기 왜 저러나. 아, 그래요. 아무튼 자, 근데 우리 친구들 음, 전도사님이 이 복음에 대해서 좀 정의를 좀 이렇게 내려봤어요. 자, 한번 넘겨주시면 우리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볼 텐데, 아, 한번 넘겨주실까요? 우리 일 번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죄인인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맞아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누가 필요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필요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어디에 보내셨어요?
인간 세상에.
어, 이 땅에 보내셨죠. 자, 그 다음이요. 또 읽어봅니다. 시작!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할 게 없어서 그냥 오신 게 아니에요. 그렇죠? 왜 오신 거예요?
희생하시려고.
희생하시려고. 왜?
우리를 위해서.
왜 우리를 위해서 그런 거예요? 사랑하셔서. 또 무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요? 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다음이요. 자, 읽어볼까요? 시작!
이 사실을 믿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자, 때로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인정하기 싫어해요. 근데 우리는 이 사실을 믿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들의 무엇을 다 용서해 주세요?
죄.
죄를 용서해 주시죠. 그 다음이요. 읽어봅니다. 시작!
죄의 용서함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참 중요해요. 단순히 그냥 죄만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라 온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지금 여기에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친구들을 다 누구의 자녀 삼아 주신 거예요? 대답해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
누구의 자녀로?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삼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이요. 큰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요.
네, 잘 읽었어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누구의 뜻대로 살아가야 돼요? 내 뜻?
하나님 뜻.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돼요. 이 다섯 가지를 우리는 한 단어로 요약을 하면 복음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자, 우리 친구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진짜와 가짜가 있어요. 진짜와 가짜. 자, 평소에 좀 나는 실망을 전혀 하지 않는 편입니다 라고 하는 친구 있습니까?
실망 있는 거.
어, 실망. 실망하지 않는 친구 있어요? 자, 여기서 한 명, 여기서 한 명, 좀 음, 전도사님을 도와줄 친구가 필요해요.
이럴 땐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손해예요. 자, 안 나올 겁니까? 그럼 우리 선생님들에게 기회를 넘길까요? 네. 알겠어요. 자, 우리 선생님들 두 분만 좀, 네, 이런 상황은 생각하지 못했지만, 자, 우리 선생님들, 네, 아, 예, 한 분 나오셨고, 아, 예, 우리 이쁜 두 선생님께서 전사님을 도와주시는데, 자, 지금부터 우리 두 선생님들은 가위바위보를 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전도사님이 문상을 두 개를 준비해 왔어요. 오라 했잖아. 오라 했잖아. 자, 오라 했잖아요. 그쵸? 자, 근데 이미 기회는 물 건너 갔어요. 자, 어쩔 수 없어. 자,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신 선생님이 먼저 이 문상 봉투를 고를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아쉽다, 그죠?
하나 있는 거 아니에요?
가위바위보 하세요. 네, 가위바위보. 아, 우리, 네, 어떤 걸 먼저 고르시겠습니까? 아, 이거 네, 갖고 계시고. 자, 자, 그리고 봉투를 열어주세요.
둘 다 없다.
어, 두구두구두구두구.
둘 다 없다.
아, 있습니다. 아, 자, 우리 두 분에게 박수. 수고해 주셔서 박수. 자, 그거는 가지셔도 되고, 반중에 이렇게 이쁜 친구 있으면, 네. 자, 그럼 그냥 네, 믿음에 맡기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자, 우리 친구들, 아, 이걸 우리 친구들이 나와서 했어야 더 실감이 났을 텐데, 하, 그 억울해하는 표정을 보지 못했어요. 자, 진짜를 받으면 기분이 어떠세요, 선생님? 아, 너무 좋죠. 그렇죠? 너무 좋으시대요. 그리고 가짜를 뽑으신 우리 선생님은 좀 마음이, 네? 아, 그래요. 자, 근데 우리 친구들 이 이유가 뭐냐면, 진짜는, 진짜라고 하는 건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진짜 복음은 복음이 선포되는 곳마다 예수님께로 돌아오고 병도 고침받고 귀신이 떠나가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아까 제사장의 일곱 아들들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복음을 막 얘기했는데 그 복음을 흉내내는 가짜 복음을 얘기한 거예요. 능력이 나타났어요? 안 나타났어요? 나타날 수가 없죠. 자, 그 복음이 지금 여기에 모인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가운데 다 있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믿습니까? 자, 가짜는 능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친구들, 우리가 이 사실을 온전히 믿어야겠죠. 자, 그러면서 자, 이 이렇게 복음을 듣고 믿었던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유대인들은 막 더 소동을 일으키고 바울을 방해했지만 그 복음을 믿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 어떤 누구의 자녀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아까 두란노 서원을 얘기했죠. 거기에 보면은 마술사도 있었고 수많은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책들이 있었어요. 그 책들을 다 복음을 믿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불태워버렸어요. 왜? 그것은 가짜고 내가 믿은 복음만이 진짜라는 사실을 그분들이 믿었기 때문이죠. 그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사명, 사명이 주어졌어요. 사명. 한 번 더, 예, 넘겨주시면 사명이 뭔지 압니까, 우리 친구들? 사명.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부탁하신 일, 맡기신 일, 명령하신 모든 일들을 사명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사명은 어떤 사명들이 있는지 볼 텐데, 우리가 보통 정말 어이없을 때 뭐가 차다 그래요? 기가 차다, 그죠? 어우, 정말 기가 차네, 막 이런 얘기들을 하죠. 자, 복음을 전하다 보면 기가 찬 상황들이 올 수가 있어요. 아까 바울처럼, 토마스 선교사님처럼 어떤 일들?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어떤 일들이 생겨요? 막 전도사님처럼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뭘 먹어요? 어, 막 욕먹고, 바울처럼 막 사람들이 괴롭히고 매도 맞는 이런 기가 찬 상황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 이 복음, 복음은 정말 복음을 전하는 일은 기가 찬 사명이에요. 한 번 더 넘겨주실까요? 더요. 네, 한 번 더요. 자, 여기까지 설명을 할 거예요. 자, 복음을 전하는 것은 어떤 뜻이 있냐면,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 노란 글씨만 크게, 크게 읽고 하얀 글씨는 작게 읽으면서 좀 포인트를 강조해 볼게요. 시작! 가! 찬! 사명. 친구들, 복음을 전하는 일은 이렇게 기쁘고 가슴 벅찬 사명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다 이 복음이 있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렇다면 우리들은 복음을 전해야 될까요? 더 열심히 전해야 될까요?
복음을 전해야
열심히 전하고 또 더 열심히 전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보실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평화와 구원의 복된 소식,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의 산을 놓는 말이 참으로 아름답구나.
자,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떻게 칭찬해 주세요?
아름답구나.
아름답다라고 그렇게 칭찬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게 바로 기쁘고 가슴 벅찬 사명, 기가 찬 사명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어떤 친구들은 뭐 전도사님처럼 뭐 전도사가 되고 목사가 되어서 말씀을 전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고요. 또 우리 친구들 앞으로 되고 싶은 것들이 있습니까 혹시? 없어요? 반대로 가면 돼요. 괜찮아. 혹시 내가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뭐가 되고 싶어요?
게임 크리에이터요.
네. 그래요, 알았어요. 게임, 뭐 게임 만드는 거. 친구들, 어떤 친구들은 노래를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쵸? 가수가 되어서 그 노래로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사명을 주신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미술, 미술 잘하는 친구들 있죠? 좋아하고. 그런 친구들은 그런 일을 하면서 또 하나님을 기쁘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다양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대충 믿고 그러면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을까요? 전할 수 없겠죠. 친구들, 예수님을 잘 믿고 우리 친구들이 더 성장해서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랄게요. 자, 그렇게 해서 바울처럼, 또 아까 보여줬던 어떤 선교사님이었어요? 토마스 선교사님처럼 정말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그것이 우리 친구들에게 기쁘고 가슴 벅찬 사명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전사님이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자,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머리를 살짝 숙이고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 본 것처럼 바울은 어떤 고난과 역경을 다 이겨내면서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말, 너무 어려운 일들이 생기면서 정말 기가 찬 상황들이 있었고, 그러나 그 맡겨주신 사명이 바울에게 있어서 기쁘고 가슴 벅찬 사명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앞으로 예수님을 잘 믿고 또한 어떻게 성장하는지 간에 그 모습이 다 다를지라도 예수님을 잘 믿고 또한 예수님을 온전히 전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아름다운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총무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간 건강, 건강히 지냈죠? 네. 그 친구들 지금 한 주 한 주 현장 예배 더해갈수록 우리 친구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숫자가 늘고 있어요. 그래서 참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이번 한 주도 건강히 지내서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오길 바라고, 한 가지 좀 소개하고 싶은 게 있는데 우리 김지호 학생 어디 있죠? 잠깐만 일어나 줄래요? 우리 지호 학생 왜 일어났을까? 성, 성경을 벌써 이 독이나 했대요, 우리 친구가. 선생님도 아직 일 독을 다 못해 열심히 읽고는 있지만 참 대단한 친구예요. 우리 친구 박수 한번 쳐줄까요? 앉아주세요. 예. 그래서 우리 다른 친구들도 성경 열심히 읽고 있죠? 네, 우리 친구들 항상 성경을 늘 생활 속에서 떼지 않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귀감이 되는 것 같아서 소개했고요. 자, 그럼 친구들 한 주간 저기 또 건강히 지내시고 선생님 그 하고 인사하고 또 잘 돌아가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